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벼락치기 문제풀기 제십칠 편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요. 지난 십육 편에서 알레르기와 관련된 내용들의 문항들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그 연장선상에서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된 그런 고객 상담 속에서 알레르기와 연관된 형태로 문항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다음 보기는 고객 상담 결과에 따른 맞춤형화장품 에센스의 전성분을 이렇게 표기하였고요. 고객에게 혼합 소분에 사용된 내용물, 원료의 내용 및 특성을 설명하였다. 자, 이 부분은 맞춤형화장품 판매업자가 고객에게 설명을 해야 될 그 사항 중에 하나죠. 아, 이 부분과 또 사용 시 주의사항 부분들은 반드시 설명을 하도록 법령에 정해져 있지요. 그런데 고객께서는 본인 피부가 알레르기에 민감하다고 늦은 정보를 공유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알레르기와 관련된 부분, 연관된 성분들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겠죠. 이 정보를 알게 된 조제관리사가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에게 요청이 필요한 조치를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성분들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내용을 어, 살펴본 후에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답은요. 니은과 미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니은과 미음만 정답이고 나머지는 틀린 부분입니다. 자, 기역 보실까요? 기역은 부틸렌 글라이콜이 과민하다. 또 알레르기 병력이 있다. 신중하게 사용함으로 부틸렌 글라이콜을 변경 요청하였다. 자, 성분에 대한 사용시 주의사항에 대한 부분이죠. 글라이콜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보습제, 폴리올류 쪽의 성분 중에 하나는 다 기억하시죠? 프로필렌 글리콜이죠. 아, 프로필렌 뭐 글라이콜이라고도 하고요. 아, 피지, 프로필렌 글리콜, 이 부분이 바로 해당 사항의 주의사항이 필요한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부분이죠. 니은은 아, 맞는 아, 설명이죠. 벤질알코올 보존제이면서 착향제 구성 성분 중에 스물다섯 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부분을 페녹시에탄올 다른 보존제로 변경 요청하였다. 맞는 아, 조치 설명입니다. 디귿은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아, 미백 고시 성분이죠. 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또 어, 성분별 사용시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인체 적용 시험 자료에서 구진과 경미한 가려움 보고된 예가 있다. 그래서 알부틴으로 변경하였다. 거꾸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다면 맞는 형태죠. 알부틴이 성분별 사용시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 그러한 어, 성분으로 되어 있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알부틴 어, 인체 적용 시험 자료에서 구진과 경미한 가려움이 보고된 예가 있다라고 어, 성분별 사용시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 성분입니다. 그리고요, 벤조페논 착향제의 구성 성분 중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틀린 표현이죠. 여기는 해당 성분이 해당 물질이 아니지요. 참나무 이끼 추출물, 착향제 구성성분 중 스물다섯 가지 아, 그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삭제를 요청했다. 정답은 니은과 미음이고요. 음, 다 기억하시겠지만 자, 손발 피부 연화 제품과 외음부 세정제에 바로 프로필렌 글리콜에 대한 해당되는 사용시 주의사항을 써놓으라는 아, 그런 표현이 있죠. 당연히 프로필렌 글리콜 함유 제품에만 해당이 됩니다. 어, 요 내용들은 몇 번 다루었던 부분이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손발 요소제제 우레아, 우레아는 사용 한도가 십 퍼센트까지 되어 있죠. 그리고 사용시 주의사항 가목에는 손발, 눈, 코, 입 음, 같이 기억하시는 거 어, 다시 한번 복습했고요. 알부틴의 경우에는요, 성분별 사용시 주의사항 중에 알부틴 몇 프로 이상 함유 제품에만 해당이 됩니다. 바로 이 퍼센트고요. 또 알부틴 역시 미백 고시 성분의 범위가 정해져 있죠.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정해져 있는 성분이라는 거 다 기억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문제는요, 피부의 구조와 기능에 관한 설명입니다. 올바르지 않은 것을 고르시어 잘못된 설명을 고르는 겁니다. 한번 풀어보실까요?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각질 형성세포의 분화 과정에 대한 설명이 잘못되었던 거고요. 나머지는 맞는 설명입니다. 각질 형성세포의 분화 과정을 보시면 표피층에서 이루어지는 거지요. 표피층에, 표피층은 크게 다섯 가지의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크게는 네 가지 층으로 되어 있죠. 투명층 같은 경우는 손과 발에만 존재하는 거니까. 자, 최외곽층 각질층이 있고요. 진피층과 가장 가까운 안쪽, 어, 표피의 가장 안쪽 층은 기저층이죠. 기저, 유극, 과립, 각질입니다. 이 순서대로 각질 형성세포의 분화 과정이 어, 일어나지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일 번 세포의 분열 과정 기저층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이 번 과립세포가 아니죠. 유극층의 유극세포에서의 합성 정비 과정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과립세포에서의 자기 분해 과정, 마지막 단계에서 각질세포, 각질층에서 각질세포의 재구축 과정의 사 단계에 걸쳐서 일어나는 것이 각질 형성세포에서의 분화 과정입니다. 이렇게 표현은 돼야, 표현이 돼야지 맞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거고요. 각질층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을 나타낸다. 맞는 표현이고요. 세포 간지질, 보습인자로서 크게 보습인자는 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자연보습인자, Natural Moisturizing Factor, 그리고 어, 세포와 세포 사이의 간지질의 그 주성분이 어, 그 보습의 역할로서 중요한 어, 성분이지요. 그 세포 간지질의 주성분, 세라마이드, 포화지방산, 콜레스테롤이다. 맞는 표현이고요. 아, 양쪽으로는 세라마이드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포화지방산, 그리고 콜레스테롤입니다.
아, 세라마이드 이 같은 경우는요, 단답형 문항으로도 출제된 아, 예가 있고요. 콜레스테롤도 유사한 형태의 단답형 문항으로 출제된 예가 있죠. 자, 이번에는 포화지방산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 번 피부 장벽이 파괴되면 다음과 같은 표피 상층세포에서의 층판과립이 즉각 방출되어서 콜레스테롤과 지방산의 합성이 촉진된다. 맞는 표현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분화 과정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피부 장벽, 표피에서의 중요한 그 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피부 장벽입니다. 피부 장벽, 기능성 화장품 범위의 그 아토피성 피부를 대변하는 그러한 표현으로서 새롭게 어, 들어온 표현이죠. 피부 장벽, 각질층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각질층은 외부 물질의 침입을 막는 피부 장벽의 역할을 하는 중요한 아, 부분입니다. 각질층의 주요 기능은 외부 방어 및 피부 보습 유지고요. 표피 층 구조는 기저층의 줄기세포에서 유래한 각질 형성세포가 유극 과립 기저층으로 분화한다. 그래서 죽은 각질세포로 분화하여 최종적으로 피부 장벽을 형성하는 과정이죠. 각질층 피에이치 사 점 오 점 오 이렇게 약산성을 띠게 되고요. 이것은 피부 표면에 있는 세포 간 지질의 주성분, 포화 지방산의 영향도 있고요. 또 피지에서 어, 나오는 그런 성분들이 주로 이 유리지방산이라든지 또 triglyceride form의 그 유지들이 그런 성분들로 나오지요. 이런 것들이 분해가 되면서 지방산, 즉 산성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산성의 형태의 표면을 구성하게 되고요. 보습인자, 아, 중요한 아, 부분이죠. 표피층의 중요한 보습인자, 바로 음, 각질층의 자연 보습인자, 그리고 각질세포 사이에 존재하는 지질층, 세포간 지질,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피지 등에 있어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간질의 주성분, 세라마이드, 포화지방산, 또 포화지방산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함유하고 있다. 이 정도 기본적인 어, 상식으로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모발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모발의 구조 중 모간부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 고르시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예시가 있죠. 한번 풀어보시면요. 정답 이 번입니다. 이 번 엔도큐티클에 대한 설명이죠. 어떤 부분이 틀렸을까요? 자, 먼저 모간부는요. 다음과 같이 표피 진피의 이러한 어, 구조 중에서 이, 특히 이 모발과 연결된 부분이죠. 음, 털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중에 이 표피층의 아래쪽 어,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모근부라고 하고요. 어, 표피층 바깥으로 나와 있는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털, 그런 모발 부분을 모간부라고 하는데요. 이 모간부에 대한 아, 부분의 설명을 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 모간부는요, 어, 살펴보시면 그 크게 세 가지의 층으로 구분이 되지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모표피, 모표피가 있고요. 그 다음 층으로 모피질이 있죠. cortex라고 하고요. 모표피는 큐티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 부분에 비어있는 공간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모수질, medulla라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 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간부의 부분이지요. 이 모간부에 대한 내용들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이 모표피는요, 크게 세 가지 층으로 구성이 됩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epicuticle, 또 그 다음 층으로 exocuticle, 가장 안쪽에 있는 endocuticle 이렇게 되죠. Endocuticle 안쪽이 바로 모피질이 되겠죠. 자, 모표피, 모간의 가장 외측 부분에 비늘 형태로 겹쳐져 있는 두발랩의 모피질을 감싸고 있는 그러한 강한 층이다. 화학적 저항성이 강한 층이다. 굉장히 보호에 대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부분이죠. 어, 피부의 표피와 같은 역할이죠. 모표피, 자, 두발의 모표피는 약 오에서 십오 층, 굉장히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죠. 두께도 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고요. 모표피는 색깔이 없는 투명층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전체 두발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차지합니다. 나머지 뭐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넘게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모피질이죠. 두꺼울수록 두발은 단단하고 저항성이 높은 거고요. 물리적 자극으로 모표피의 손상, 박리, 탈락 등이 발생, 발생이 되면 모피질의 손상을 주게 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모표피의 층 epi입니다. Epi, 그 다음이 exo, 그 다음이 endo, 이렇게 epi, exo, endo로 어, 되어 있고요. 음, 여기에 중요한 어, 층의 어, 특성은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미노산 중에 시스틴, 시스틴의 함유량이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스틴 기억하시나요? 어, 모발에 웨이브를 주거나 어, 스트레이트성 그 펌을 할 때 그 환원제로서 사용되고 있는 어, thioglycolic acid라든지 기타 시스테인과 관련된 어, 성분들이 투여가 되면요, 환원이 일어나죠. 그 환원이 일어나는 주요 어, 첫 번째 모발의 결합, 시스틴 결합입니다. 시스틴 결합을 깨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epicuticle에는 이 시스틴의 함유량이 많다. 그리고 각질 용해성, 단백질 용해성의 약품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강한 성질을 갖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exocuticle이요. 연한 케라틴 층으로 시스틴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자, 퍼머넌트 웨이브와 같이 시스틴 결합을 절단하는 약품의 작용을 받기 쉬운 층이다. Exocuticle이었고요. Endo 가장 안쪽에 있는 층으로 시스틴 함유량이 가장 적습니다. 친수성이고 알칼리 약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서 내용을 보시면 자, epicuticle 모표피의 가장 바깥층이지요. 어, 맞는 그 설명이었고요. 두 번째 endocuticle, 이거는 어, 엑소 다음에 endo였죠. 가장 안쪽에 있는 아, 모표피층입니다. 시스틴 함유량이 적다고 했죠. 그래서 틀린 표현이었습니다. 세 번째 모피질, 아, 맞는 설명이었고요. 모수질, 모수질은 가장 안쪽에 있는 어, 층이죠. 두발의 중심 부분에 공동 비어있는 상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죽은 세포들이 두발의 길이 방향으로 불연속적으로 다각형의 세포들의 형상으로 존재한다. 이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음, 정답 이 번이고요. 이러한 아, 모발의 구조 중 모간부에 대한 설명 그리고 내용들 잘 숙지하시면 좋겠습니다. Epi, exo, endo 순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계속해서 피부 노화에 따른 표피의 변화로 적합치 않은 것. 자, 피부 노화에 대한 설명인데 그 중에 표피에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건 뭐 이 부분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정답은 오 번입니다. 나머지 각질세포의 탈락, 잔주름 증가, 각질층의 두께 증가, 피부 거칠어짐 다 표피층에서 일어나는 노화 현상입니다. 자, 진피에서의 노화는 어떤 부분들이 일어날까요? 진피, 콜라겐 감소, 그리고 탄력섬유의 변성, 기질 탄수화물의 감소, 피부혈관의 면적 감소, 이러한 것들이 진피층의 노화 현상이죠. 표피층의 노화는, 표피에서의 노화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네 가지의 부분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다음 보기는 맞춤형 화장품의 혼합 시 제형의 안정성을 감소시키는 요인이다. 적합하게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자, 화장품에서 제형이 나왔다. 그러면은 아, 다음 일곱 가지가 있구나. 딱 기억하셔야 되겠죠. 화장품의 아, 분류를 할 때 유형 분류가 있고 또 제형에 대한 분류가 있습니다. 법령상의 분류니까 두 가지 형태에 대한 분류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화장품 유형 열세 가지 유형이죠. 화장품의 제형은 일곱 가지 제형으로 나눕니다. 이 제형의 안정성을 감소시키는 요인들 설명한 것이고요. 이 기역부터 미음까지 다섯 가지의 보기 중에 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번 선택해 보실까요? 정답 세 번째 기역과 디귿이 맞는 표현입니다. 나머지는 틀린 표현이겠죠. 자, 우선 제형 일곱 가지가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 로션제, 액제, 크림제, 침정 마스크제, 땡땡, 에어로졸제, 분말제입니다. 기능성 화장품의 자료 제출이 생략되는 그러한 아, 고시 성분들이 나왔을 때도 각각의 제형의 어, 전제 조건들이 다 있었죠. 아, 우선 여기 땡땡은 무엇일까요? 액제를 침투시킨 분자량이 큰 유기분자로 이루어진 반고형상, 바로 겔제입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어, 지식 머릿속에 어, 당연히 기억을 해 두시고요. 각각의 제형의 형태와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 매칭을 시켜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예시에 있는 내용들은 먼저 어, 본 내용을 살펴본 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학습 가이드에 나와 있는 어, 제형의 안정성을 저해하는 그런 요인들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해 놨는데요. 원료의 투입 순서, 그리고 가용화 공정, 유화 공정, 회전 속도에 따라서 안정성에 영향을 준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죠. 원료 투입의 순서입니다. 원료 투입 순서는요, 당연히 원료 투입 순서가 달라지면 공정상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용해 상태에 대한 불량, 침전, 부유물 등이 발생할 수 있다. 예를 들면 폴리머, 이런 점증제 역할하는 아로 가루상의 그런 폴리머를 풀 때도 먼저 유상에, 유상에 풀거나 아니면 수상에 풀거나 양쪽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특히 수상에 풀 때 먼저 정제수에 아, 아, 용해를 시켜서 분산을 하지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분산 어, 과정에서 민감하게 이 폴리머와 아, 반응이 잘 일어날 수 있는, 잘 응어리가 질 수 있는 형태의 아, 특정 성분들이 어, 선 투입이 먼저 투입이 되면은요, 이 분산되었던 폴리머들이 덩어리 형태로 어, 이상이 생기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음, 그런 나머지 특정 성분을 넣을 때는 폴리올과 같은 별도의 용해를 통해서 혼합시키는 그런 공정 어, 연구가 필요합니다. 원료 투입 순서에 따라서 어, 실험실 기반에서는 아주 소량의 형태로 투입하게 되기 때문에 그 공정의 영향을 잘 어, 캐치할 수가 없을 수가 있고요. 다량으로 투입되는 그런 아, scale-up 단계에서는요, 다른 형태로 원료 투입에 따라서 어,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 공정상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원료 투입 순서에 대한 공정 실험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료 투입 순서가 달라지게 되면 이러한 물성 및 안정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 있고요. 그리고 휘발성 원료, 즉 휘발이 잘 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좀 낮은 온도에서 증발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유화공정, 즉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사이에 그런 고온 공정에 투입을 할 경우에는요, 사전 투입 시는 이런 고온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쉽게 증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혼합 직전에 투입해서 이러한 영향을 줄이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요. 또한 고온에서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원료의 경우에는 냉각 공정에서 별도 투입한다. 이런 것들이 알코올이나 향료, 첨가제들이죠. W, water in oil type, 그런 외상이 오일 유상이고요. 내상, 입자의 형태 안쪽이 그런 수상인 경우 우리 더블유 타입이라고 하죠. 반대인 경우에는 오더블유 그런 형태의 유화 제품이라고도 하고요. 선 제품인 경우에 그런 외상이 그 유상 형태라서 어, 땀이나 물, 물 같은 것에 쉽게 wetting이 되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갖지요. 그래서 선 제품에는 더블유 타입이 상대적으로 어, 많이 어, 제품화돼서 팔리고 있습니다.
자, 더블유 타입의 그런 유화 제품 제조 시 어, 투입되는 유상과 수상의 아, 형태에 따라서 또 영향을 주는데요. 특히 어, 외상인 유상부에 수상을 투입하는 형태로 제조가 되는데요. 이때 수상의 투입 속도에 따라서 그 제품의 제조가 어, 잘 어, 어렵게 되거나 안정성이 나빠지는 그런 특성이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용화 공정. 제조 온도가 설정된 온도보다 지나치게 높다. 이런 경우는 가용화제의 친수성과 친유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에이치엘비, Hydrophilic Lipophilic Balance죠. 이게 바뀌면서요. 땡땡 이상의 온도에서는 가용화가 깨진다라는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안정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땡땡은 운점이라고 얘기하는 클라우드 포인트입니다. 이 클라우드 포인트 잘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유화 공정에서는요, 또 보통 칠십, 팔십 도 정도의 그런 온도에서 유화가 이루어지는데요. 그보다 높은 온도거나 그럴 경우에는요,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가 바뀌면서 피아이티라고 하는 전상온도, 즉 상이 전이되는 그런 이상의 온도에서 상이 서로 바뀌어서 유안정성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는요, 음, 계면활성제의 그 결합 구조에 의해서요, 지나치게 온도가 높게 되면은요, 어, 계면활성제 친수기에 어, 결합되어 있는 그 결합들이 약해지면서 이런 내용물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 유안정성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이러한 유화입자의 크기가 달라지게 되면요, 당연히 음, 외관의 성상이나 점도가 달라지게 되고요. 이런 점도는요, 여러 가지 영향이 있지만 특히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료의 산패로 인해서 제품의 냄새나 색상 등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회전 속도입니다. 믹서의 회전 속도가 너무 느린 경우 원료가 용해될 때 용해 시간이 길어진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폴리머 분산 시에 수화가 어려워져서 덩어리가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이런 원료를 용해시킬 때 그런 믹서의 그 회전력을 얼마나 가져가느냐, 이런 것들도 공정 실험을 통해서 적정한 회전 속도에 대한 범위를 정하죠. 음, 그리고 유화 입자가 커질 수도 있죠. 회전 속도가 느리게 되거나 아니면 그런 에너지의 강도를 약하게 주게 되면요, 이런 유화 입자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죠. 쉽게 얘기하면 유상과 수상 계면활성제를 섞을 때 그냥 막대로 저어도 유화가 됩니다. 하지만 아, 그럴 경우에는 입자들이 크게 형성이 되죠. 그렇게 되면 어, 점도나 외관 성상에 영향을 줄 수도 있죠. 똑같은 유상과 수상의 함량, 계면활성제의 함량이더라도 에너지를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입자의 형태가 달라지고요. 아, 그런 거에 따라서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유화를 시킬 경우에는요, 좀 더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부여가 되는 호모믹서라든지 그 더 심하게 더 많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고속 유화 형태의 기기를 사용해서 유화를 시키곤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영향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자, 그래서 한번 그 예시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W 타입의 유화 제품에서는요, 제조 시 수상의 투입 속도를 빠르게 할 경우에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투입하면서 어, 제조를 하게 됩니다. 믹서의 회전 속도가 빠를 경우에는 용해 시간이 길어지겠습니까? 아니죠. 어, 짧아지죠. 어, 그런 부분이 잘못되었고요. 그리고 어, 디귿 제조 온도가 설정된 온도보다 지나치게 높을 경우 에이치엘비가 바뀌면서 전상 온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상이 서로 바뀌어 유화 안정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맞는 표현이고요. 휘발성 원료의 경우는요, 유화 공정 시 바로 직전에 투입하는 거고 틀린 표현입니다. 여기서는요, 향료 혼합 시에는요, 음, 고온 상태에서는 투입을 안 하지요. 그래서 냉각 공정에서만 선택해서 투입이, 투입을 해야 합니다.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